오늘은 호세아 1장을 낭독하겠습니다. 호세아 1장. 유다의 왕들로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시대요. 이스라엘 왕으로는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호세아를 통한 주의 말씀의 시작이라. 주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가서 음란한 아내를 얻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는 그 땅이 주로부터 떠나 크게 행음하였음이니라 하시더라. 그러므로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취하였더니 그녀가 임신하여 그에게 아들을 낳았더라. 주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있다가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을 것이며 이스라엘 집의 왕국을 그치게 할 것이요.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더라. 그녀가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으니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녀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이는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집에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을 완전히 제하여 버릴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내가 유다 집에는 자비를 베풀고 주 그들의 하나님으로 그들을 구원할 것이요 활이나 칼이나 전쟁이나 말이나 기병으로 그들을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라. 그녀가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더라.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이는 너희가 내 백성이 아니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않을 것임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 측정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게 되리라. 전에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했던 그곳에서 그들에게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하리라. 그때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자기들에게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 올라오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라 하시더라.
여러분이 하나님만 섬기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